불독! 개새끼도 아니고 불독.
총 선택 예사롭지 않아.
죽지 마.
아니 우리 팀 중에 어? 저거 뭐냐 갑옷도 안 사고 저거 쓴 사람 있어.
시야 확보 중.
갑옷도 안 사고.
원래 저거 갑바 안 사는 거야.
개같이 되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설치.
나 이거 총 죽은 거 아니야?
이거 우리가 보고 있는 거 아니야?
앞쪽을 정찰한다.
있다 있다 있다.
야? 아 여기 있다 보다.
응징할까?
응징해?
취향이었어.
충격 화살. 시야 확보 중.
10초 남았습니다.
아.
나 봐줘야 돼.
잘 자.
어, 설치 되잖아 이거.
여기 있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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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Last 스크린 스크린 스크린. 왼쪽 조심 왼쪽 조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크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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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크린.
스크린 스크린 계속.
나 왼쪽 나 왼쪽 나 왼쪽.
와 nice.
오빠 어디 갔냐?
오포 있어. 오포. 내 오포. 내 오포.
이게 우리가 한 팀인 이유지.
한명
오른쪽 조심, 오른쪽 뒤에 조심.
아 씨발.
30초 남았습니다.
낙교 주다했는데 안
무력화 완료.
Nice.
위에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진짜 설 찐설 찐설.
뒤. 뒤인가? 아닌가? 여기 아니면 뒤인데?
설치 완료. 궁극기 준비 완료.
거기 올라오는 거 되게 위험해.
지역 시야 확보. 찾았어.
여기 있네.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이
이거
새끼가.
Nice.
이 새끼가.
뭔 소리야, 씨발.
나 365도 지금 뒤치가 안 중.
20 20? 돌진궁 돌진궁.
이런 씨.
어 이런.
Nice.
야 태어나 저거 총 요청 내가 사줄게.
한번 잡았을 때.
아 오케이.
아니? 야.
맛있네. 존나 맛있네.
난 킬 해줄 거야 여기서.
오케이. <laughs> 절대 안 죽어. 나 많아 많아. 요루 이미 들어왔네. 야, 요루 스킬 쓰는 거 왜 안 들리냐?
그거 삥이랑 같이 써서 안 들리는 거지.
아.
아 오케이 아파.
뒤에서 적 발견.
후방에 하나 있다.
아, 착하다.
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.
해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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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녕? 얘 감시 카메라로 나 찍다가 죽었는데 이거? 오포. 이거 오포 아니냐?
오퍼 먹어 오퍼 먹어. Nice.
오퍼 여기 있네.
우리 정말 용감했지?
오퍼잖아, 이씨.
안 그래?
다 돌려주세요. <laughs>
내 거야 이제.
아씨.
아, 씨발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하면 딸피 114 114 넣었어. 그렇지.
난 됐고. 저런.
Nice.
자신감 줬다 얘.
레이즈 필.
잘 가라. 잘 가.
뭐지? 이번 판.
나이스.
다 됐어.
영명아, 너 아래
이동 준비 완료. 완벽해. 봐주지 않겠어.
하나 다리야.
30초 남았습니다.
하나 다리야.
아니야, 나.
아씨.
문 열고 나왔어.
스파이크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입구,
나이스. 오, 죽겠네. 여기.
스파이크가
레이나 필. 들어왔어 얘는?
얘는 어디 갔어?
여기다.
안에 있어.
와씨.
장치 작동 중단.
딴 데서 처음 왔네.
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저기 있다.
라스트 창. 라스트 큰 창.
얘 노갑이야. 내 노갑.
적 포착.
나 이상한 데 맞았어.
아니라고?
왔네.
나 어디서 맞았지?
나이스.
나이스.
이 총장은 버려야겠네.
내 브레이킹.
그 브레이킹 타이밍 쑥탁이거든. 쑥탁? 쑥탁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아 몰라, 일단 팬텀 살게.
봐주지 않겠어.
야.
여기다. 역시 내 총이라니까.
저기야. 다리 확인 가능? 다리 없겠지?
저기 있다.
나 이거 떨궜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이스.
보는 중.
다리 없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달려가 너에게.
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
아무 컷?
다리 사람 없음 일단.
이동 준비 완료.
근데 아래 내려와서.
미드 한 명.
여기 있다. 여기 핑에 있다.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깝게.
울베?
나 이거 좀 무섭네.
스파이크 확보.
알았어, 일단 막을게.
이제 몰라.
일단 막을게.
나오면 나오면. 뭐야? 미드 한 명.
여기 있다. 여기 핑에 있다.
뭐야?
뭐야, 왜 쳤어? 좆됐다. 계속 됐다. 계속 됐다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앞에 불려줄게.
공격팀 승리.